찬송가 75장으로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75장입니다.
주여 우리 무리를 불쌍하게 여기사 크신 복을 주시고 주의 얼굴 뵈소서. 주의 구원하심을 널리 알게 하시니 천하 만국 백성들 주께 찬송합니다. 주가 다스리시고 바른 심판하시니 나라들이 즐기며 기쁜 노래합니다. 땅에 나는 모든 것 주의 크신 은혜니 모든 나라 백성들 주께 찬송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니 땅의 모든 만물이 주를 경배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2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51장 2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내가 말과 기마병을 분쇄하며 내가 병거와 병거대를 부수며 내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며 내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내가 청년과 처녀를 분쇄하며 내가 목자와 그 양떼를 분쇄하며 내가 농부와 그 멍에소를 분쇄하며 내가 도백과 태수들을 분쇄하도록 하리로다. 너희 눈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네게서 집 몸퉁이 돌이나 기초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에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그들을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런 메뚜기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뭇백성 곧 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한 아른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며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의 요새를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문빗장은 부러졌으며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문나라들을 심판하는 무기, 철퇴로 바벨론을 사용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 그렇게 쓰임받았던 바벨론 그마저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강력하고 영원할 것 같았던 바벨론 제국이 메대 바사 연합국의 공격에 의해서 너무나도 허망하게 무너져 버리고 맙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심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도 또한 확인하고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단락별로 살펴보면 세 부분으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는데 20절에서 23절 말씀까지는 여호와의 철퇴였던 바벨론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24절에서 26절까지는 멸망의 산이 불탄 산이 되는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나옵니다. 27절에서 32절까지는 바벨론이 어떻게 멸망하는지 그 멸망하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철퇴였던 바벨론에 대해서 나오는데, 바벨론은 여호와의 심판을 행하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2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무기, 이 철퇴를 들어 유다를 포함한 악한 주변 모든 나라를 심판하십니다. 마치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바벨론, 이 철퇴가 휘둘러져서 이리저리 휘두를 때마다 모든 것들이 부서지고 분쇄되어 버리는 것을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엇 무엇을 분쇄하여 멸한다라는 말이 무려 9번이나 반복되어서 나옵니다. 20절에 나라와 국가들이 분쇄되고 21절 말씀에는 말과 기마병, 병거와 병거대가 분쇄되고 모든 병력이 파괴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22절 말씀에는 남자와 여자, 노년과 유년, 청년과 처녀들이 분쇄됩니다. 포로로 끌려가고 가정이 파괴되고 백성들이 고통을 당한다는 거죠. 23절 말씀에는 목자와 양떼, 농부와 소가 분쇄되어서 경제적인 기반이 완전히 무너지고 또 도백과 태수가 나오는데요. 이건 조선시대와 신라시대의 지방관을 말하는, 명칭하는 겁니다. 즉 지방관리라는 거죠. 즉 백성들을 이끌 지도자들이 모두 다 없어져서 백성들을 지도할 사람이 하나도 남지 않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총체적으로 나라 전체가 완전히 멸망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악인도 이렇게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잠언 16장 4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대표적인 예가 바벨론이죠. 우리는 악인들이 이 땅에서 형통한 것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도무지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실망하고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로 말미암아 잠시 그들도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악인들이 지금은 모든 것이 형통하고 모든 것을 다 누릴 것 같아서 배가 아파할지라도 그건 잠시 잠깐입니다. 결국 그들도 자신들이 행한 그 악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날이 반드시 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눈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죠.
악을 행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다 갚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의 도구, 그 철퇴로 쓰임받았던 그 바벨론이 그때는 절대로 무너질 것 같지 않았고 마치 영원할 것 같았던 아주 무서울 정도로 강력했던 그 바벨론 제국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너무나도 어이없이 쉽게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부분을 볼까요? 24절에서 26절 말씀, 이 멸망의 산이 불탄 산이 된다라는 말씀인데요. 25절 말씀에 보면 온 세계를 멸하는 이 멸망의 산, 무엇을 가리키냐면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이 바벨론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 심판을 받아 멸망당하게 되고 그 산이 홀라당 불타버려 불탄 산이 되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얼마나 철저하게 멸망하게 되는지 26절 말씀에 보시면 바벨론의 그 화려한 건축물로 사용되었던 아주 튼튼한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조차도 다시 아무도 사용할 생각을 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철저하게 파괴되어 버린다라고 말씀합니다. 원래 이 집 모퉁이 돌이나 기초돌은 정말 튼튼한 돌이기 때문에 집이 이렇게 파괴되어도 다시 건축을 할 때 그 돌은 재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도 그 기초돌조차도 아무도 사용할 생각을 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철저하게 파괴되어 아주 영원한 황무지가 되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무서운 말씀입니다. 다시 살아날 조그만 희망조차 없애버린다라는 말씀이죠. 정말 무서운 말씀, 정말 무서운 심판 아닙니까? 그 무서운 심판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세 번째 27절에서 32절 말씀에 보면 그 멸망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27절 말씀에 보시면 바벨론을 치기 위해 주변 나라들을 먼저 하나님께서 동원하십니다. 아라랏, 민니, 아스그나스를 비롯한 주변 모든 나라가 바벨론을 치기 위해서 일어납니다. 전쟁을 위한 깃발을 세우고 나팔을 불어서 군인들을 동원합니다. 그리고 전쟁 작전을 짜기 위해서 사무관을 세우고요, 병력을 총동원하여 마치 메뚜기 떼가 새까맣게 몰려들듯이 말들을 몰아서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면 동원된 메대 사람들의 왕들과 모든 지방관을 비롯한 지도자들이 바벨론을 치기 위해서 똘똘 뭉쳐 전쟁을 준비하고 출전합니다. 그렇게 바벨론을 향해 몰려오는 군사들로 인해 29절 말씀에 보듯이 땅이 막 진동하고 땅이 소용돌이 치니까 30절 말씀에 바벨론의 용사들은 기가 눌려서 싸워볼 엄두를 못 내고 완전히 기가 꺾여서 아주 여인과 같이 되어버려 두려움에 사로잡혀 싸울 마음을 가지지 못하고 요새에 숨어들기만 합니다. 하지만 그 요새도 불타고 막고 있던 문빗장도 부러졌다고 말씀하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31절 말씀에 보면 전쟁 상황에 대한 소식을 전하는 포발꾼들과 이 전령들의 보고가 이어서 들려지는데 주변 성읍들이 이미 함락되어 버렸다고 연이은 패배 소식이 막 몰려 들어옵니다. 32절 말씀에 보면 그리고 퇴로였던 모든 나루까지 다 빼앗겨 버려 갈대밭이 다 불타버려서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야말로 잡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보고를 듣고 군사들은 겁에 질려버렸다라는 보고만 계속 들려오죠. 잠언 5장 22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악인도 쓰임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악은 반드시 자기가 행한 죄의 줄에 자신 스스로 매여 걸려 넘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그냥 절대로 넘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인이 형통하고 이렇게 날뛰는 것을 볼 때 우리가 낙심하고 희망을 잃어버릴 수 있는데요. 희망을 잃지 말고 소망을 가지고 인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불의한 현실들 때문에 낙심하거나 희망을 잃어버리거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이 믿음 가지고 불의한 현실을 보더라도 이 믿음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믿고 오늘 하루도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어떠한 불의한 일을 당하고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승리가 확정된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사오니 이 믿음 가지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담대함 그 믿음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하루하루 살아낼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